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Lunchy라는 게임이고요. 미스터비스트가 만든 제품들, 음식들로 공포게임을 만든 거라고 합니다. 아이고, 여기서 도시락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은데
All right, that's a wrap on production for today. See you all again tomorrow to do it all over again, again and again.
안 움직이는데? 배가 고파. 뭐 좀 먹어야겠어. Start.
Now starting Lunchy production.
Lunch production starting. 뭐야 이건? 뭐야?
Next ingredient, non-processed cheese.
과자 나왔다. 초코 과자? 치즈.
Malfunction, malfunction.
어?
Switch to manual mode. Input ingredients manually.
매뉴얼 모드로 바뀌었대. Right. Flash. 뭐임? 이제 내가 뭐 갖고 오라고? 여긴 뭐야? Drink pick. 여기 음료수, 치즈, 음료수, 그리고 하나 뭐였지? 초코. 갖고 와야 되는 건가 내가? 오. 아, 안 열리네. 그러면은 그렇게 넓지가 않아. 일단은 올라가. 응? 치즈인데 이거 딱 봐도 여기는 이렇게 뽀글뽀글거려? 내려가도 되나? 치즈. 아, 우클릭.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깜짝이야. 내 치즈. 치즈. 던져. 가자. 이거 뭔 소리야, 이게. 치즈. 들어. 여기였나? 가운데. 또. 나.
Non-processed cheese accepted.
치즈 들어갔습니다. 오, 왜 이래? Find Pig Energy. 아, 저기 들어가서 찾으라고? 배고파. 오, 아, 뭐야? 여기 있다. 아니네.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야, 여기. 이건가?
This could be useful. 갈까요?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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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던져. 어디야? 어? 문 닫혀 있는데요? 문. 어, 열린다, 열린다. 들어. 어, 왜 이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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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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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들어가. 오, 오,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들어가. 어? 뭐지? 어? 이게 아니야? 어? 이게 아닌가 봐. 부셔야 되나, 이거? 다시 들어갔다 와야겠다. 어, 어디로 가야 되지? 뭐, 부실 그게 있었나? 어우, 음산해. 어, 뭐가 있나, 더? 어, 뭐야? 오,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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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또 왜 여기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켜졌다. 아, 저거구나. I need this. 아, 저기 필요하다고. 오, 잠깐만, 잠깐만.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어? 나 어떻게 올라감? 올라가는 데가 어디지? 어, 잠깐만. 여기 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휴, 추르륵. 추르륵. 애비. 어디로 가야 될까나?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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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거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 어떻게 가야 될까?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오오오. 그러지 말아다오. 그러지 말아다오. 저 던져서 맞춰야 되나, 혹시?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자자자자 어자자 어자자자자자. 들어. 아닌가? 올려줘요. 어라? 어떻게? 어? 뭐라는 거야? 내려놔. 밟아. 올라가. 하나 더 있어야 되나봐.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잠깐만. 아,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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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어. 가자, 가자, 가자. 빨빨빨빨빨빨 빨빨빨. 어? 조용히 해. 마. 아! 알아? 살짝? 어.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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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 또 있어야 됨? 아! 잠깐만. 음료수통 하나 더 갖고 와야 돼. 엄마, 저리 가. 빨리 가라. 네, 진짜. 아니면 여기서 안 되네? 안 가. 어쩔 수 없다. 온다, 온다. 앗, 앗. 가, 가, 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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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안 돼! 떨어졌어. 오호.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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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까다롭네, 저 친구. 일로 유인해야겠어. 여기 있다, 이 녀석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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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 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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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뭐야, 뭐야, 뭐, 언제까지 따라와? 어, 멈췄다, 멈췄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내 음료수, 내 음료수. 어, 어. 오, 오. 빨리, 빨리, 빨리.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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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일로 와. 그래서 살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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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돼! 어? 어, 어. 야, 잡아봐, 잡아봐, 좀. 던져. 아, 왜 못 던져? 던져. 던져. 아, 아. 잘 봤나? 안 돼! <laughs> 우와! 다 넘어갔어. 젠장! <laughs> 천천히, 천천히. 내려놔. 어디 갔어? 알아. 갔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걸렸구나, 걸렸구나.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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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아, 뭐야, 아직도 저기 있어? 음료수. 던져! 안 돼! 아, 왜 이렇게 못 던져? 어디 갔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던져! 아, 못 던져. 아, 내 음료수 어디 갔지? 안 된다! 아, 사다리가 있나, 혹시? 아니지? 아, 세 개가 다 저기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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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하, 안 돼. 거칠어진 숨소리. 어디 갔어? 아, 바로 옆에 있었네. 그럼 옆에 있는 거 들고 와. 쓱, 어? 쓱, 쓱. 내려. 좀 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음. 말이 안 되잖음. 말이 안 되잖음. 우와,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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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오지마, 괴물아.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구석으로 가자. 우와. 그만 쫓아와. 음료수 하나 더 갖고 와. 안 보여. 여기까지는 안 오나 봐. 살짝. 저기지. 여기 하나 있어. 쓱. 예행. 살짝. 오오오오오. 어? 어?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안 돼! 아, 왜 튕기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살짝. 어어, 튕긴다, 튕긴다. 안 돼! 하지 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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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어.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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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정신 나간. 아! 아니, 왜 튕겨 나가는데?
다시, 다시. 침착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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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살짝, 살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놔, 내려놔. 어라? 어? 아, 있구나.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뒤로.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됐지? 살짝, 살짝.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여보, 여보. 됐어, 됐어, 됐어. 살짝, 살짝. 됐지? 오, 겨우 올라왔. 오, 뭐야, 뭐야. 어디 갔지? 어? 사라졌어. 잠깐만. 나가야 돼. 달려, 달려. 우와, 뭐 피가 있어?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따라오진 않나 보다. 다행이야. 아, 이 박스는 씨. <laughs> 아, 됐다.
Peak energy accepted. Now missing treatable.
이제 조금 저긴가 보다. 아, 좀 굶으면 안 될까? 굶어도 되잖아. 한 끼 정도는. 어디야? 어? 어? 아이, 꺼져봐. 사람 뭐야, 이거? 의자는 왜 있는 거야? 이거 가져가면 안 돼? 아닌가 봐. 어? 카드 가져와. 네가 갖고 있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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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데? 아, 받으라고!
아, 짜증나게. <laughs> 열쇠 같은 거 여기 있지 않을까? 안 되네. 아, 뭐가 안 돼요. 카드? 어? 여기 없나봐요. 아, 진짜. 뛰질 못하는 것 같은데, 나? 카드 좀 줘봐. 어?
Now starting Lunchy production.
어라? 이게 아닌데? 일단은 저기가 열렸으니까 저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어? 여기 있나? 없고. 없는데? 상호작용 키가 마우스 아니야? 올라가 볼까? 안 되네. 아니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아, 문, 실례합니다. 계세요? 내가 두드리는 거 맞지, 이거? 발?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역시. 이 버려. 오, 잠깐만, 잠깐만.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씨. 이제 뛴다, 이제 뛴다. 뭐, 나 뭐 해야 되지? 초콜릿 가져가야 돼. 아, 뭐야. 왜 이렇게 넓어? 뭐야, 여기 또 키 대고 들어와야 됨? 아니네? 아! 비밀번호가 있어. 젠장. 아, 이제 뛰어지는 거 보니까 이제 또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어디서 찾아? 아, 잠깐만! 뭐야? 뭐라? 어? 뭐야? 숨을 수가 있네?
조심해야 돼. 뭐가 나올지 모른다. 여기 방문이, 닫아. 또? 뭐야, 이건 치즈? 43, 안 보여. 4312. 여기 또 있어. 4312. 똑같네. 431. 그 카드는 필요 없나? 한번 갖고 와보자. 카드. 우클릭이었나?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야. 어? 아, 저 초콜릿을 가져가라고? 4312. 어, 내가 열었나? 봐봐. 1, 2. 가다. 열어. 이제 여기 key card가 있겠지, 그러면은? 왜 이렇게 생겼어? 어, 전화 왔다. 못 봤네? 받는 게 아닌가 봐. 어? 어? Hide. 저 얼굴이 있는데? 얼굴이 있어. 잠깐만. 일단은 key card를. Hi. 안녕? 안녕? 아, 잠깐만. <laughs> 저긴가 봐. 아, 잠깐만. 아, 죽는 거, 아, 죽으면 다시 해야 되나, 처음부터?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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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앉아봐. <laughs> 오, 잠깐만. 이러면 내가 어떻게 가? 아, 있다. 처음부터? 아이, 안 돼. 아, 그냥 뛸걸. 아이, 망인데? <laughs> 망했잖아. 잠깐만요. 어우, 무섭게 생겼어. 저기요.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줘!
어? 뭐야? 갓겜이잖아? 갓겜이잖아? <laughs> 아주 좋아요. 그렇다면은 뛰어봅시다. 앉아서는 빨리. 아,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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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가만히 있지? 이거야? 주워. 아, 올라가야 되나? 주워. 일어나! 일어나라고! 어, 일어나, 일어나. 어디였지? 나간 길이? 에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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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아, 여기 맞지, 여기 맞지. 아, 깜짝이야. 휴. 일어나. 일어나. 아, 쫄았어. 못 일어나는 건가? 걸어. 왜 이렇게 애가 시야가 흐려지니? 나와. 자, 쪼꼬바. 오오오오. 어어어어어어. 박수 치지 마. 야, 이거 가져가자. 이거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빨리 가자. 근데 초콜릿이 너무 커요. 아이, 모르겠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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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휴, 세이프. 내려놔.
Accepted.
아, 됐다.
Meal complete. Enjoy your meal packed full of nutrients and be sure to tell all your friends.
다 했어.
By your favorite creator.
밥 줘. 우클릭. 아, 여기 있다. Lunch, classic lunch. 드디어 먹을 수 있어. 내 밥 먹어. 냠냠. 어? 어, 뭐야?
LOL, we're just kidding. Get up, it's a joke.
일어나래. 뭐라? 쇼였나? 런치였습니다.